예, 안녕하세요. 툴레 전문점 랙스테이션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80 차량에 툴레 스키 스노우보드 캐리어 익스텐더 7325 모델 장착했거든요. 장착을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는 작년에 다른 차량에 이제 스키 캐리어를 사용을 하고 계시다가 차를 변경을 해가지고 G80 페이스리프트 변경을 해가지고 이 캐리어랑 가로바는 그대로 사용하시고 이 풋이랑 키트만 G80용으로 변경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장착을 해드렸거든요. 장착을 했는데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스키장 이제 오픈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오픈한다고 해가지고 고객님이 급하게 캐리어를 장착을 하고 다음 주에 떠나기 위해서 저희 매장을 방문하셨는데, 자, 툴레 제품 같은 경우는 워낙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이 제품 거의 2년 쓰셨거든요. 2년 쓰셨는데 딱 보시더라도 거의 새 것처럼, 관리도 잘 하신 것도 있지만 새 것처럼 깔끔합니다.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은 이 스노우팩 모델 같은 경우는 검정색밖에 안 나와요. 검정색. 근데 검정색의 가격이 좀 비싸긴 하거든요. 그래도 저희 매장에는 요 실버색은 소량 재고가 있기 때문에 뭐 성능이나 이런 건 같습니다. 색깔만 틀리기 때문에 스노우팩 익스텐더 7325, 그리고 실버색도 있고 블랙도 있고 뭐 7324, 7326, 뭐 스노우팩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어떤 차량이든 안전한 툴레 가로바 달고 이렇게 스키 보드 캐리어 장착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요 익스텐더 모델 같은 경우는 SUV에 많이 장착하시는데 이 제품이 왜 다른 제품하고 틀리냐, 제가 한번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차가 높아요. SUV는 차 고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위에 올라가고 차 위에 문을 열고 올라가시게 되면은 부츠나 뭐 보드 부츠나 이제 스키 부츠 신고 올라가시면 좀 위험한 건 사실이거든요. 미끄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슬라이딩 기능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자, 이렇게 해서 당기고 이렇게 앞으로 당겨져요. 올리고 당기고 이렇게 당겨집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보드를 놓고 이렇게 놓고 놓고 이렇게 닫는 거거든요. 닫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만 설명드리면 고객님이 모르세요. 자, 한번 올려 볼게요. 자, 이거 올립니다. 요거를 제낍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앞으로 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노우보드 이제 보드를 이렇게 올릴 건데, 자, 이렇게 올립니다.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올리고 나서 요것만 앞뒤만 이렇게 확인만 해보시고 안에 밀어 넣습니다. 밀어 넣고 다시 요걸 올려주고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끝나요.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면 끝나거든요. 그리고 이 모델은 슬라이딩 기능이 있어서 툴레 스키 캐리어 중에 가장 고가긴 한데 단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단점. 그게 뭐냐? 가격도 가격이지만은 이 제품은 보드가 두 대밖에 안 돼요. 왜냐? 자, 보드를 두 대 실으시려면은 네 대를 만약에 실린다고 하면은 이 바인딩을 뒤집어서 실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이 바인딩 스트랩에 이렇게 천장에 이렇게 닿아요. 이렇게 닿거든요. 닿기 때문에 이 제품은 보드 두 대, 아니면은 스키 5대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나는 스노우보드 4대를 실으셔야 된다 그러시면은 여기 아답터를 써서 높이고 4대를 실을 수 있는 모델인 7326 모델을 장착을 하셔야 돼요. 이런 모델 장착하시고 이렇게 쓰시고 요것만 안전적으로 내려서 두 단계로 한 단, 두 단만 해주시면은 절대 떨어지거나 날아갈 일이 절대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안전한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툴레는 믿고 쓰셔야 되잖아요. 가장 안전한 제품이니까 스키 타거나 가시거나 이제 보드 타러 가실 때 차 안에 넣으셔도 되지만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그 브레이크를 밟거나 그러시면은 이게 앞으로 밀려와 가지고 위험할 수 있으니까 가격은 비싸더라도 시즌 그래봐야 3, 4개월이잖아요. 시즌 동안에 요 비용 들여가지고 쓰시다가 바람 소리가 많이 나기 때문에 시즌 끝나면 바로 또 탈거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탈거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 매장에서 장착하신 고객님 같은 경우는 장착을 하던 탈거를 하던 저희가 오시는 건 장착 탈부착 비용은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했고, 자, 한번 내려볼게요. 자, 이제 보드를 내려보겠습니다. 내려볼게요. 자, 보드 타러 가셔서 올리고 제끼고 밀어넣고 이제 보드를 빼고, 보드 빼고 다시 사용 안 하니까 밀고 위로 올리고 올리고 내려서 고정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다거든요. 이게 정말 간단하고 편하고 안전해요. 그러니까 가격은 비싸더라도 툴레 제품을 사용하시면은 우리 고객님처럼 한 2년, 3년 지나고 차를 바꾸시더라도 몇 가지 부품만 바꾸면 또 호환해서 사용이 가능하니까 이제 안전하게 다니시려면, 왜냐면은 여기서 뭐 강원도나 이런 데 가시려면 차 타고 운행을 많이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불안해하지 마시고 한번 쓰는 거 제대로 된 제품 사용하시면은 안전하게 사용하니까 이제 스키 시즌 다가오고 있으니까 저희 랙스테이션 오시면은 저렴한 제품부터 이렇게 익스텐더 좋은 제품까지 다양하게 갖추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고객님 차량에 맞게끔 안전하게 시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